네, 안녕하세요. 7월 1일 월요일 짱목과 말씀수다의 시간입니다. 이제 7월이 시작됐고 굉장히 더운 날이 올 텐데 건강 많이 유의하시면 좋겠고요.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기도 하시고 물어보는데 아내 없이 어떻게 잘 먹고 사느냐. 근데 잘 먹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있고 또 이렇게 어떻든 밥을 많이 중간중간에 보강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도 감사드리고 그렇지 않은 분도 감사해요. 왜냐면 이게 또 많이 줘봤자 제가 먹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잘 버티고 있으니까 여러분 감사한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5절의 내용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네, 이제 요한복음을 넘어서서 사도행전의 말씀으로 들어가게 되었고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제 사도행전은 역사서, 신약의 역사서이면서 누가복음의 어떻게 생각하면 2과가 되는, 1과는 이제 누가복음이라면 2과는 이제 후편이죠. 이게 이제 바로 사도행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 이것은 누가가 데오빌로라고 하는 각하에게 쓴 똑같은 수신자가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있고, 즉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읽게 되면 이제 예수님 시대에서부터 시작해서 초대교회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즉 사도행전에서 어떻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셨고, 이제 성령의 임함으로 교회가 태동하게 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장면을 보여주는 게 사도행전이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성령님이 오셔서 성령행전이라고도 하고 또 교회가 세워져서 교회행전이라고도 하는 그러한 이제 성경의 어떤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근데 말씀을 보게 되면 결국은 이 데오빌로에게 쓴 편지에서 예수님에 대한 것을 가르치기 시작하면서 성령으로 잉태하며 나는 많은 일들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40일 동안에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시고 이 땅에 있으시면서 3절 후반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우리가 복음에 대한 핵심적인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지만, 그러나 이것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기도할 내용이 아니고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신학적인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이제 6월달 내내 6월달까지 우리 하나님 나라로 성경을 어떻게 관통하는가에 대한 말씀들을 쭉 나누기도 했고요. 수요일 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부분은 뭐냐? 이미 뭐 많이 들으셨겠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어떤 주권, 그리고 백성, 영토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 세워져 나갔다. 그래서 이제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영토의 문제를 갖고 또 아담을 이제 만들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았고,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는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면서 그런 과정으로 결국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의 태동을 알리게 되었다. 이렇게 쭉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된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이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40일 동안 집중적으로 가르친 게 십자가와 부활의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였다는 겁니다. 그 십자가와 부활은 당연한 것이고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염두에 두고 살아가야 된다. 하나님의 나라의 영토를 어떻게 확장시킬 것인가, 선교를 어떻게 할 것인가, 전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살아갈 것인가, 이러한 것들을 살아가야지 매일 우리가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우리의 믿음의 성장에 물론 큰 성장이 있겠지만 한 번 경험한 그런 십자가의 복음에 대한 경험은 이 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긴 하지만 하나님 나라로 사는 것이 매우 중요한 테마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결국은 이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은 성령임을 얘기하죠. 사도와 함께 있으면서 얘기하시기를, 분부하여 이르시기를 예루살렘을 장소를 떠나지 말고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라고 하면서 너희들이 이제 성령 세례를 경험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변화할 수 있을까? 제자들을 그렇게 많이 가르쳤는데 변화할 수 있을까? 변화가 과연 가능할까? 이랬을 때에 사람으로서는 사실은 신뢰할 수 없죠. 사람으로는 변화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하셔야지만 가능한데 그것은 뭐냐면 성령의 임재였다. 그러니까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결국 사람의 변화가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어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죠. 그전에는 예수님과 함께 있었으면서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설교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많은 그러한 영적인 경험들, 기적들도 경험했지만 이들은 예수님을 떠나고 배신을 하죠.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이걸 아시는 거죠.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가능하냐, 이들의 변화가 결국 성령의 임재를 하고 성령 세례를 받아야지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회하면서 가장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죠. 10년을 가르쳤는데 한순간에 확 뒤집어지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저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가 아닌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도 있어요. 정말 그럴 때마다 목회를 괜히 하는구나 이런 생각도 하지만 결국 최종적으로는 성령이 함께 하셔야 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임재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루 한 번씩 성령님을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성령님은 인격체이기 때문에 늘 내가 성령님과 대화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인 걸 알고, 아, 이 성령님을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하게 하신 이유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성령님이 가능하다라는 걸 알고 우리 지체들도 성령의 세례를 경험하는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또 그러한 것을 늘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7월 1일 이제 7월달 더운 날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 지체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무엇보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하는 그런 경험들을 가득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의 세례를 받고 참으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삶에 대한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삶이 되는 그런 복된 것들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축복하시고 잘 이루어져 나갈 수 있도록, 다음 세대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